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그 여자친구 캐릭터의 유주 캐릭터. 네, 유주 캐릭터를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주 캐릭터를 보시면 이제 세트 효과로 매그넘 이글 구르카, 썬더 나이프까지 해서 썬더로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G700 F를 줍니다. 그 다음에 여자친구 승리 포즈랑 아트탄을 줍니다. 네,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이제 경험치 50% 제공, 나를 죽인 적의 HP 확인, 발자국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효과 강화 등이 있고요. 이 캐릭터는 이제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입니다. 요즘 캐릭터들은 다 뜨죠? 그 다음에 이제 여자친구 전체 활성화 시 경험치 100%를 주는데 쉽지 않겠죠? 예. 그럼 바로 보도록 할게요.
Destroy all targets and return safely to the base.
자,
Good luck to all unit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블루 외형이에요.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머리띠를 하고 있고요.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네, 외형 잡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점프 사운드.
유주, 유후,
유주랑 유후 두 가지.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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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주, 유주.
네, 잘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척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700 투척 사운드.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그 다음 한국어.
수류탄 투척! 유주탄 투척! 반짝이는 수류탄 반짝이는 수류탄 유주탄 투척. 반짝이는 수류탄.
그리고 이제 G700은 이렇게 오른쪽 클릭을 하면 이렇게 폭탄을 붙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수류탄 투척. 유주탄 투척. 수류탄 투척. 유주탄 투척. 반짝이는 수류탄.
그 다음에 보시면 제가 알기론 이제 그냥 던지는 것보다
수류탄 투척.
이게 더 멀리 날아가요. 이게 붙이는 게.
수류탄 투척.
네, 멀리까지 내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트 무기를 보도록 할게요. 이제 구르카 먼저.
유주가 더 잘했어야
이제 휘두르면 이렇게 번개 표시가 뜨죠. 그 다음에 이제 매그넘.
날 물들이는
매그넘도 이렇게 번개 표시. 그 다음에 이제 이글. 소음기죠.
Oh no, 달콤한
이글도 이렇게 번개 표시. 이제 기칼도 번개 표시. 각자 색깔이 다 다른 것을 볼 수 있죠. 예. 이렇게 때릴 때 스파크가 튀고요.
날 물들이는 복수할 거야. 날 물들이는 플래시.
네. 핑크빛 피가 튑니다. 일단.
날 물들이는 플래시.
예, 손 모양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제 기칼을 들었을 때 이런 손 모양. 예, 권총을 들었을 때. 그 다음에 M4. 하얗죠? 하얀 장갑이 새하얗고 이제 팔찌를 차고 있고, 윈체, AK, MP5, 시그, 크리스, 파마스, 나구사. 아, 이게 보시면 이제 MP5 같이 하얀 계열의 총을 딱 쓰면은 이제 굉장히 잘 어울리죠. 하얗고 하얗고. 네. 잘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킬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킬 사운드는 이제 8kill이랑 1kill 두 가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주는 먼저 갑니다.
그 다음에 1kill.
위, 오, 와우, 와우, 크. 유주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네, 유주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유주는 먼저 갑니다.
유주는 먼저 갑니다.
위, 오, 와우, 와우, 크.
네, 그 다음에 이제 낙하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유주.
흡,
유후.
흡,
유후.
흡이랑 윽 두 가지인 것 같죠?
유주.
네, 잘 들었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감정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 1번,
유주 등장. 우리 오랜만이네.
2번, 3번.
사과잖아. 사과탄 투척 속았지롱.
예, 잘 들었고요. 이제 반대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반대편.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
자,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제 캐릭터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유주 레드입니다. 레드 외형. 새하얗죠? 예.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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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춤을 춘다, 춤을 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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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춤을 춘다.
예, 잘 봤고요. 그 다음에 점프 사운드.
유후, 유주, 유주, 유후, 유주, 유후.
그 다음에 이제 투척 사운드.
유주탄 투척! 반짝이는 수류탄. 수류탄 투척! 유주탄 투척! 반짝이는 수류탄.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예, 잘 봤고요. 이제 블루 손모양 보도록 할게요. 블루 손모양. 이제 기칼 들었을 때 권총.
M4. 보시면 이제 장갑이 이렇게 완전히 검었죠? 이제 팔 부분이 다 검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보라색? 남색 같은 이제 팔찌 차고 있고요. 윈체, AK, MP5, 시그, 크리스, 파마스, 나구사, 예, 등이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감정 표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 표현 1번,
유주 등장. 우리 오랜만이네.
2번, 3번.
사과잖아. 사과탄 투척 속았지롱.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라디오.
하나, 둘, 셋, 넷. 신속하게 이동. 어머만 해줘봐. 내가 carry해준다니까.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빼자. 유주에게 지원해주실 분. 잠깐만 기다려요. 내 뒤에 딱 붙어서 따라와야 돼. A 지역으로 go go! 나는 B로 갈 거지롱. 드디어 찾았다. 여기 적군 있어요. 유주 이제 피 1밖에 안 남았어. 크, 역시 유주가 carry하네. 거기 누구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알겠어, 알겠다고. 너 마음대로 해. 좋았어. 돌진, 돌진, 돌진. 에이, 그건 거절하겠습니다. 와우, 방금 샷 뭐야? 대박이다. 아, 역시 유주가 1등으로 도착했네. 설대만 지키면 우리가 이겨요. 무조건 지켜. 일단 우리 이겨야지요. 비켜줄래? 응? 얘들아, 진짜 미안해. 그만! 우리 조용히 게임하자. 알겠지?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진짜 고맙다. 아, 진짜 짜증나. 푸하하하하하. 푸하하하하하.
예, 그 다음 영어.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 sorry. Shut up. Thank you so much. I hate it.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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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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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네, 이상으로 여자친구 유주 캐릭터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춘다, 춤을 춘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3333 뿅.